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미용실에 가고 있습니다. 일 년 동안 고민하고 있던 염색을 좀 해볼까 해서요. 원래 지난주에 저희 직원이 추천해준 미용실에 갔었는데 제가 원하는 색이 없어서 그냥 나왔거든요. 그래서 겸사겸사 몽골 미용실 보여드릴 겸 해서 카메라를 꺼내 들었습니다. 외국에 오래 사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외국에 살면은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머리 만지는 거. 다행히도 한국 미용실이 가까운 동네에 사시면은 크게 뭐 어려운 점은 없으셨겠지만, 몽골에도 한국 미용실이 몇 군데 있어요. 근데 이제 저도 한번 가봤는데 동네 아줌마들이 운영하는 미용실 수준이라서 한번 가보고 안 가거든요. 대신에 몽골 미용실이라는데 젊은 한국 남자 미용사분이 계신 데가 있어요. 저는 이제 주로 거기서 머리를 했는데요. 현지 미용실 가면은 머리를 뭐 근데 이분은 뭐 그런 기복은 없으니까. 제 동생이 청담동에서 헤어샵을 하고 있거든요. 아무 말도 안 해도 알아서 스타일링을 잘 찾아서 가만히 앉아있으면 해주기 때문에 한국에 있는 어느 미용실에 가도 동생이 해주는 머리에 비하면 아주 만족스럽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머리를 그냥 다듬으러 갔어요. 삼만 오천 투그룩이었는데 지금 갑자기 사만 오천 투그룩이 됐더라고요. 몽골 미용실 싼 데 가면은 어른 머리 한 만 투그룩이면 자르고요. 조금 비싼 데는 이만 투그룩이면은 커트를 할 수 있거든요. 뭐 한국 돈으로 바꾸면은 크게 비싸지 않은 돈이긴 한데 현지 물가로 봤을 때는 아 도저히 못, 너무 비싸져서 못 가겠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염색까지는 못 하겠고 커트보다는 좀 쉬운 기술이기 때문에 몽골 미용실이 어떤지 어느 정도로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주차하는 데만 삼십 분이 걸렸어요. 제가 시내 나오기 싫은 것 중에 하나가 차도 많이 막히고 주차할 공간도 별로 없고, 근데 가깝지도 않아요. 한참 걸어가야 돼요.
Down, yeah. I've been feeling so, I've been feeling so down, yeah. Can you tell me why? Can you tell me why I'm down, yeah? No friends of mine, no friends of mine around, yeah. Now I'm thinking I, now I'm thinking I might have caught the June blues, yeah. I wanna drown myself inside the juice, yeah. You know I keep on running from the truth. Was that not? I'm just a lonely fucking you. Now when I drive around, don't fill it up. Why it's getting colder when the sun come out? Might just waste away, don't know what life about. Another day go by, don't know what got me down.
제가 갈 미용실은 이 울란바토르 백화점 안에 있습니다. 몽골에서 백화점 하면은 국영백화점을 의미하는데요. 마트 수준입니다. 울란바토르 백화점은 럭셔리함이 조금 묻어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전통적인 의미의 백화점에 가깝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미용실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이 투츠라고 불리는 곳에서 담배를 하나 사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는 말씀 돼 했다.
Behind you, you ain't peak, devil's peeking, now they speaking about you, leave it alone. Hope you grinning while you watch your bros on some sofa sunny shit to brighten up a wounded soul. Honest, you the penny, uh, pick it up like Chevy, uh, New Age Machiavelli, uh, disagree, don't tell me, uh, now you in infinity, we ninety-eight, trust that he be good. On the ball like B B, don't make no mistakes, got the faith. The eighteen just not gon' be the same.
아우, 힘듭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다섯 시간 걸렸네요. 제가 아직 머리 색깔은 안 보여드릴 건데요. 탈색 두 번 하고 염색하고 커트해서 총 십오만 투그릭 나왔습니다. 원래는 원래는 ash gray 컬러로 염색을 할까 하다가 너무 밝아서 진한 회색으로 바꿨는데요. 회색으로. 지금 색깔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미용사 말로는 바로 회색으로 하면 너무 많이 빠지니까 남색으로 염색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탈색 두 번 하고 염색을 웰라 제품인 것 같은데 머리를 감기듯이 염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 정도 하고 샴푸를 네 번 정도 해서 색을 뺀 것 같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커트 실력도 뭐 그냥 그냥 괜찮은 것 같고, 다만 색깔이 이게 괜찮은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좀 처음 해보는 <laughs> 색깔이라. 다만 한국 같은 경우에는 보조들이 두 명 정도 붙어서 굉장히 빠르게 하는데 여기는 미용사가 일일이 다 꼼꼼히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좀 손이 느리더라고요. 뭐 일주일 뒤에는 회색이 나온다고 하니까 좀 봐야겠죠. 과감하게 머리를 해본 거는 다음 주에 이제 한국에 가거든요. 그러면 뭐 머리가 망가지면 동생이 알아서 해주겠지라는 믿음 때문에 일단 해봤습니다. 저한테 잘 어울리는지는 저도 좀 며칠 봐야 될 것 같아요.